시상식을 앞두고 티 안 나면서 리스크 없이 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탄력 보수, 유수분 밸런스 그런 쪽으로 검증이 된 투, 잔주름 모공이 좋아지는 효. 근데 조심할 거는 일 위는
연말 시상식의 시즌이 왔습니다. 연예인들이 시상식을 앞두고 많이 받는 시술이 있을까요? 베스트 쓰리!
요즘 리쥬란 힐러가 인기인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어, 과거에는 이제 보톡스 필러 워낙 많이 했는데 이것도 물론 이제 그 유행이 있는 것 같고 시술에도. 근데 리쥬란이 나온 게 지금 벌써 한 칠, 팔 년 이상 됐는데 그동안 이제 효과가 뭐 드라마틱하지는 않지만 탄력도 높여주고 뭐 보습이라든지 어떤 유수분 밸런스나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피부를 좀 개선하고 재생하고 뭐 그런 쪽으로 좀 검증이 된 제품 같아요. 에, 피부 재생을 촉진시키고 탄력을 높이고 뭐 이런 것들을 총칭해서 스킨 부스터 주사라고 하는데, 에, 뭐 그런 것 중에서 이 리쥬란이 주사제로 허가도 받았고 뭐 가장 오래 사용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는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요거는, 어, 갖고 하시는 게 좋고요. 멍이 그렇게 들, 많이 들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. 그러나, 어, 마치 두드러기 난 것처럼 한 이틀 정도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시간을 갖고 하셔야 됩니다.
베스트 투.
투, 투는 어, 이제 시기에 따라 좀 다르긴 하는데, 에, 스킨 보톡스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어, 사실 이제 우리가 보톡스 하면 일반적으로 표정주름을 많이 없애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, 그래서 웃을 때 잡히는 눈가주름, 뭐 미간에 인상 쓰는 표정주름 이런 걸 개선하는 걸로 많이 맞고 있는데, 사실은 또 재밌는 게 이 잔주름 모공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어요. 그거 이유는 우리가 그 이제 비행기 오래 타면 다리가 붓는 것처럼 이 보톡스로 얼굴의 표정 근육을 덜 쓰게 만들면 피부가 살짝 부으면서 이 모공이나 잔주름이 좋아지는 거죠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보기에는 뭐 피부가 이렇게, 에, 결이 좋아지고 반질반질 윤이 나고 하니까 마치 피부에 그런 어떤 탄력이 좋아진 듯한 그런 착각이 들어서 화장도 잘 먹고. 근데 조심할 거는 일반적인 방법으로 하면 혹시라도 무슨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시상식을 앞두고 할 때는 그냥 살짝만, 일반적으로 쓰는 용량의 한 절반 정도만 사용해서 살짝, 어, 터치해 주면 그 피부 결도 좋아 보이고 좀 탄력 있어 보이죠. 그래서 이 스킨 보톡스가 의외로 좀 많이 하는 편이고요. 어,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보톡스 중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그 드레스를 입어야 되니까 이 어깨를 많이 노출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드레스 입을 때 이 승모근을 조금 줄여서 목이 조금 길어 보이게 하는 승모근 보톡스를 또 많이 하세요.
예, 그리고 이제 승모근 보톡스와 더불어 또 뭐 바디톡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, 이제 시상식 때 아무래도 이 긴장하고, 어, 그렇게 되니까 이 겨드랑이 땀이 많이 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겨드랑이, 예, 땀이 많이 나는 분들은 겨드랑이, 예, 다한증 보톡스도, 어, 인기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.
스킨보톡스는 한 몇 주, 며칠 전에 맞아요?
사실 모든 시술은 한 달 전에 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, 뭐 제일 그 급한 일을 앞두고는 저희가 보통 한, 한 이 주, 한 일, 이 주 정도 전에 오셔서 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스킨 보톡스라는 게 효과가 나타나려면 적어도 한 이, 삼 일에서 어, 일주일은 있어야지 효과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뭐 시상식 뭐 한 이, 삼 일 전에 와서 하고 이런 건 아니고 최소한 일주일 이전에 한 이 주 정도 전에 하시면 제일 효과가 좋습니다.
대망의 일 위를 발표해 주실 차례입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<laughs> 일 위는 아무래도 이제 시상식을 앞두고 뭔가 뭐 붓거나 멍이 들거나 뭐 이런 시술은 부담스러우니까, 에, 그런, 에, 리스크 없이 거의 티 안 나면서 피부에 좀 탄력과 보습 이런 것을 줄 수 있는, 에, 그런 고주파 시술들이 제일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.
베스트 원!
그 저기 보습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스킨케어, 뭐 병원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뭐 비타민 케어라고 있는데, 그런 보습을 해주면서 동시에 피부에 좀 탄력을 주는 고주파 시술. 뭐 저희 병원에서는, 어, 그 튠페이스하고 뭐 컴포트듀얼 이런 장비들이 있는데, 예, 그런 고주파 장비하고 보습, 어, 스킨케어, 요게, 에, 제일 많이, 예, 부담 없이 하는 시술입니다.
컴포트 듀얼은 더 자세히 뭐 어떤 시술인 건가요?
뭐 컴포트 듀얼이나 뭐 튠페이스나 다 고주파를 이용해서, 어, 피부의 진피층을 좀 자극하면 좀 이렇게, 어, 순간적으로 좀 반짝하는, 좀 tightening 되는 그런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뭐 한 일주일, 이주일 정도 반짝하는 효과가 있어서 그런 시상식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일반인들께서도 뭐 결혼식이나 무슨 뭐 돌잔치나 어떤 행사를 앞두고 많이 하시죠. 오래 가진 않아요. 예, 오늘 셀럽들이 시상식을 앞두고 하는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사실 이거는 뭐 셀럽들에만 국한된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일반인들께서도 뭐 결혼식이나 뭐 돌잔치 혹은 뭐 어떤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 좀 돋보일 그럴 자리가 있을 때 좀 전에 말씀드린 시술들을 받으시면 좀 반짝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